하루아침에 산산조각난 신혼의 단꿈.
여권, 돈, 통장 돈. 분위기가 느낌이 오더라고요. 아, 진짜 나왔구나.
아이까지 데리고 종적을 감춘 아내.
너는 내가 애기 아빠임에도 불구하고 나를 그렇게 버릴 수 있느냐.
이래서 바람에서 간 걸 어떻게 그만이지.
가족과 재산을 빼앗긴 남편들의 안타까운 사연을 들어봤습니다. 경기도 안산, 이곳에서 가출한 아내를 찾고 있다는 한 남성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벌써 5개월째라고 하는데요.
아내분이 그 집을 나가신 이유가 뭐예요?
저도 모르죠. 지금 제가 이렇게 찾으러 다니는 것도 그 이유를 듣고 싶은 것도 있죠.
네.
남편 박 씨가 아내를 만난 건 1년 전 결혼중개업체를 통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이제 그건 캄보디아에서 만났을 때는 사실 순수했습니다. 옷 입고 나온 거나 이렇게 봤을 때 진짜 너무 순수해 보였습니다.
마흔이 넘어 선택한 국제결혼. 하지만 신혼의 단꿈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밤에 화상전화가 옵니다. 이 여자는 결혼한 여자고 앞으로 전화하지 마라. 그랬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가출을 해버린 겁니다.
어허.
여자가.
신혼 초부터 친정가족을 핑계로 자주 돈을 요구했다는 아내.
이제 이게 사람입니다. 그 여자.
결국 통장에 돈까지 빼내 달아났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속아왔구나. 사람을 속일 수도 이런 방법으로 속일 수 있구나. 사기를 쳐도 이렇게 사기를 치는구나.
일단 업체 관계자에게 이런 일이 자주 발생하는지 확인해봤습니다.
정말 못 뛰는 못하는 게 그런 애가 많지 않아요. 많진 않아. 1년에 한 명 나올까 말까 그래. 걱정하지 마라.
도망가거나 그런 경우는 없어요. 그리고 대개도 잘 있어요.
하지만 남편은 아내의 가출이 이미 계획된 일이라고 믿고 있었는데요. 이유는 바로 이해할 수 없는 아내의 태도 때문이었습니다.
다 남자. 일단 성관계를 거절. 나가자고 하면 안 나간답니다. 힘든다. 다리가 아프다. 침대에서 내려오질 않습니다. 다 남자.
아내가 남긴 일기장을 확인한 남편은 더 큰 충격에 빠졌는데요. 과연 보고 싶은 상대가 누굴까요?
캄보디아 사람 불러갖고 이 자료를 다 보여줬더니 놀래더라고요. 남자가 있고 애인이 있고 아예 이 사람은 결혼 생활하러 온 사람이 아닌 것 같다고.
어허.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일까요? 우선 중개업체에서 어떻게 결혼을 성사시키는지 그 과정을 알아봤습니다.
비행기표 예약해가지고 가면 돼요. 그리고 5천사 내가 특별히 해줄 테니까.
그럼 그전에는 자기가 그 여자 그 프로필 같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더 중요해, 이게.
가면 실물을 보고 됨됨이 봐야지 무슨.
그게 더 중요한 거 아니에요? 계약서보다?
여성에 대한 정보 대신 계약과 비용에 관한 설명만 들을 수가 있었는데요.
허허.
나이 차이가 20대 이상 넘으면은 규제를 해요. 이게 조금 더 줘야 돼요.
그렇다면 또 다른 업체의 경우는 어떨까요? 가자마자 직원이 여성들의 정보가 빼곡히 담긴 두꺼운 책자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사무실에 같이 있어야 돼요. 이게 이 사람에 대해서 광고를 냈는데 이 아가씨에 대한 프로필이 없으면 영업 정지 먹어요.
하지만 이 말과 달리 현지에서는 정보를 제공받지 못한 여성을 만나게 된다고 합니다.
얘가 접수하러 야, 소문에 한국 남자가 좋다더라. 국제결혼 요즘에 아무튼 그렇다더라. 그러면 야, 너도 가자. 네 친구, 네 집에 언니, 앞집에 동생. 야, 우리 그래 같이 가자. 얘를 통해서 대여섯 명, 일곱, 여덟, 20명 정도가 와요. 그날. 그리고 얘는 이만큼 등록이 안 돼 있는 아가씨야.
남성 한 명에게 여성 수십 명을 소개하는 불법 집단 맞선도 광고하고 있었는데요.
5명만 찍어서 그거밖에 못 보는지 여자분들을.
더 보죠, 당연히. 50명 정도 봐야 된다.
1,000만 원가량을 내면 결혼까지의 과정은 속성으로 진행됩니다.
1차 4박, 2차 4박 정도는 가야 돼요.
돼 있는 5박 6일 일정에 다 결혼식까지 신혼여행까지 갔다 와야 됩니다. 언제까지 사귈 거예요? 국제결혼 그럴 수밖에 없어요.
결국 위장 결혼을 파악할 수 있는 절차와 시간이 부족하다는 이야기겠지요. 아내의 가출로 힘들게 생활하고 있는 또 다른 남성을 만나봤습니다.
예, 그러세요. 예, 살림 살 일은 안 했죠.
아버님 옷이 여기 걸려 있는 게 다인 거예요?
예, 예. 다 여름 옷이고, 겨울 옷은 그때 베트남 나갈 때 다 주고 버리고 가나서 없어요.
예.
4년 전 브로커의 소개로 만난 베트남 국적의 아내. 작년 겨울 복지 사업을 펼치기 위해 아내와 함께 베트남으로 떠난 것이 불행의 시작이었다고 합니다.
베트남 이제 호치민에 도착해서 호텔에서 한 샤워하는 순간 한 5분도 안 돼요. 가방에 카메라, 핸드폰, 그 다음에 카드, 달러, 달러 이렇게 한 가방을
저런. 참 기도 안 차별하시네요.
네, 샤워를 하는 사이 벌어진 일이라고 합니다.
통째로 가져가 버렸더라고요. 여기 신발도 신기지도 않고.
이미 2년 전 아내는 아이를 데리고 가출한 적이 있었는데요.
11년 11월 한 15일
아내가 다시 모습을 드러냈을 땐 서류상 이혼 상태였습니다.
팡팡팡 울면서 다시는 안 한다고 용서를 빌더라고요. 근데 그 울음이 아주 계획된 사기였어요.
홀로 한국으로 돌아온 뒤 끼니는 라면으로 때우기 일쑤. 식사를 할 때면 아이 걱정이 앞선다고 합니다.
애기가 밥이라도 잘 먹고 있을까 그런 생각 항상 하고 있고요. 애기 엄마가 엄마답지가 않아서 먹는 것도 걱정이 되고 그래요.
남편들은 아내를 찾기 위해 백방으로 알아보고 있지만 아내의 가출을 가정 문제로 치부하는 탓에 실질적인 도움을 받기가 힘들다고 하는데요.
영사님한테 이렇게 메일을 보냈어요. 수사가 진행도 안 하고 서류가 그대로 그 서랍장에 있는 걸로서만 제가 알게 됐었어요.
법무부에서는 되레 저보고 그 여자가 어디 있는가 알면은 저보고 알려달랍니다. 비자가 만료되면은 그때는 뭐 단속을 하고 하다 보면 잡히면은 잡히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외국인 아내들의 가출이 많은 지역 경찰서를 찾아가 봤습니다. 사정은 어떨까요?
외국 사람들 집을 나가는 거 꽤 됩니다. 귀화 목적으로 결혼을 한 다음에 지금 연락 두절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한다거나 국내 체류하면서 일하려고. 확률이 좀 높아요. 그 말도 안 하고 해운대 가서 마늘 찾기죠. 외국인 마늘 불체자까지 말하면 많은데.
하루아침에 이혼의 꼬리표가 붙게 된 남성들. 하지만 어려움을 호소할 때도 나서서 도와주는 것도 전혀 없는 답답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온갖 집안 물건을 탈취하고 도망을 가도 한국 경찰, 검찰, 법원에 신고를 하게 되면은 부부간의 친족간이라고 해서 절도가 성립 안 되고요.
피해가 늘자 업체마다 문제가 있을 경우 여성을 다시 소개하는 계약서 조항을 만들었다는데요.
2달 이내 도망가면은 우리가 제출해 주는 건데 2달 지난 거는 우리 책임은 없어요. 근데
3개월이나 4개월 같은 경우는 회원님이 300을 내야 돼. 회원님도 잘못한 게 있고 뭔가 그러니까 안 맞는다는 거야.
하지만 들으신 것처럼 업체는 보증기간이 지나서 발생하는 문제는 회피하고 있었고 근본적인 해결책도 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피해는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혼할 때 비행기 타고 간 거잖아. 아니 얼마로 보내든 간에 이 계좌로 보내는 게.
피해자들은 보상도 받지 못한 채 전전긍긍할 수밖에 없는데요.
와이프를 보았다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요. 매번 가는데 아직까지 조금 비슷한 사람을 만나서요.
명확한 제도 없이 피해자만 늘어가는 상황, 국제결혼과 관련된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